협력은 속도가 아니라 파동이다. 오늘 당신의 삶은 어떤 에너지를 담고 있나요? 타로가 전하는 오늘의 우주 메시지를 들어보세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육일 목요일 데이에너지 메인카드, 펜타클 쓰리 카드, 협업, 창조의 설계. 펜타클 쓰리는 서로 다른 재능이 만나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협력의 카드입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창조의 날입니다. 당신의 비전이 이제 구체적 구조로 구현되려는 시점입니다. 좋은 카드, 행드맨 카드, 관점의 전환, 준비의 시간. 행드맨은 세상을 거꾸로 보며 지금 무엇을 내려놓고 새롭게 볼 것인가를 묻습니다. 우주는 성급히 완성하려 하지 말고 서로의 에너지가 조율될 때까지 기다리라고 조언합니다. 오늘의 우주 메시지, 협력은 속도가 아니라 파동이다. 준비된 마음이 만날 때 진짜 창조가 일어난다. 오늘 당신의 감사증언 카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감사와 한 칸 실행이 동기상감의 에너지 루프를 깨웁니다. 에너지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라 마인드 마스터링.